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아이는 부모의 또 다른 모습인 그림자로 자란다. 박영곤 저자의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살린다입니다. 저자 박영곤, 경남 창녕 출신, 동아대학교 대학원 박사, 영산대학교 초빙교수, 고신대학교 외래교수, 동아대 평생교육원 엔엘, 동아대 평생교육원 엔엘피 파워스피치 리더십 책임교수, 영산대 평생교육원 엔엘피 파워스피치 심리상담 책임교수. 파트 일 인식의 단계, 파트 이 탐색의 단계, 파트 삼 결단의 단계, 파트 사 실행의 단계. 파트 일 인식의 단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에 대한 믿음이 성공을 만든다. 성공한 사람은 더욱더 성공하는 경향이 있다. 항상 성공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우리의 반복적인 생각이 믿음을 낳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정신과 행동을 통제합니다. 지금 현재 나의 생각이 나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성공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으로 강화될 때 우리는 또 다른 성공을 만드는 강력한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 아이가 성공에 대한 믿음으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성취 경험을 제공하고 부모님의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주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다. 성공으로 향하는 길목에는 반드시 실패가 있다. 미키 루니. 우리 아이들은 인생 여정에서 많은 장애와 위험을 마주치기도 하고 시련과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부모님이 아이의 방패막이가 되어줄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 견디고 이겨내야 합니다. 아이가 실패를 견뎌내는 능력은 실패를 대하는 부모님의 태도와 습관에 의해 형성됩니다. 우리 아이가 실패했을 때 부모님이 보여주시는 긍정적 피드백만이 아이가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로 받아들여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영향이 될 것입니다. 실패를 극복하며 성장해가는 디딤돌의 시작은 부모님의 깊은 공감과 따뜻한 격려입니다. 말의 씨를 뿌리면 운명의 열매가 열린다. 행동의 씨앗을 뿌리면 습관의 열매가 열리고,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성격의 열매가 열리고, 성격의 씨앗을 뿌리면 운명의 열매가 열린다. 나폴레옹. 우리 아이의 행동을 보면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은 생각에서 묻어나는 것입니다. 그 생각은 언어와 말에 의해 힘을 받습니다. 아이의 뇌에 말이라는 씨를 뿌리면 잠재의식에서 무럭무럭 자라 말씨와 관련된 현실을 반드시 창조하는 기적을 만듭니다. 아이의 삶과 운명은 부모님이 뿌려주시는 긍정의 말씨에서 결정됩니다. 하루 한 번 이상 아이의 잠재의식에 긍정의 말씨를 뿌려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결과를 만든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에밀 쿠에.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통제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것을 긍정이든 부정이든 반드시 결과를 만듭니다. 아이가 잘할 수 있다, 잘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게 되면 오늘 하루를 더 활기차게 시작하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아이의 뇌에는 많은 경험과 학습의 결과물인 기억들이 신경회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신경회로에 잠재된 긍정의 자원을 사용할 수 있는 긍정의 믿음과 멘탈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의 삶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뇌는 착각의 챔피언이다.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다윈. 우리 아이가 거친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힘은 자신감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감 넘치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답은 아이의 뇌에 있습니다. 사람의 뇌를 착각의 챔피언이라고 부릅니다. 아이는 어릴 때부터 학습하고 경험한 기억의 신경회로로 세상을 바라보고 반응합니다. 뇌는 참과 거짓, 가상과 현실, 옳고 그름조차도 구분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다만 먼저 학습하고 경험한 신경회로에 의해 판단될 뿐입니다. 이왕 하는 착각이라면 아이가 긍정의 착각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부모님의 관심과 격려를 전해주어야 합니다. 아이는 부모님의 관심과 격려 속에서 자신감을 충전하게 됩니다. 부모의 역할은 서포트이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결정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단 한 사람, 오직 나 자신뿐이다. 조지 오슨 웰스. 말을 물가에 끌고 갈 수 있어도 억지로 그 물을 먹이지는 못합니다. 이 세상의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부모님의 숭고한 의무라는 착각 속에 너무 많은 것을 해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아무리 출중한 부모도 자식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하고 성취할 수 있도록 지켜보고 서포트해주는 것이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부모님의 역할은 가르치는 티칭이 아니라 서포트해주는 코칭입니다. 아이는 부모님을 그대로 닮는다. 밝은 성격은 어떤 재산보다도 귀하다. 앤드류 카네기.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행복을 느끼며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을 수 있어 행복한 것입니다. 아이를 웃게 해주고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열쇠는 무엇일까요? 바로 밝고 긍정적인 성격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성격은 우리 아이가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될 고난에 쉽게 무기력해지지 않게 해주는 삶의 큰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힘든 삶의 무게 앞에 아이가 쓰러졌을 때 치료해주기보다 쓰러지지 않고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예방이 필요합니다. 그 예방은 바로 긍정적인, 그 예방은 바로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목표에 초점을 맞추어라. 천재란 하늘이 주는 일 퍼센트의 영광과 그가 흘리는 구십구 퍼센트의 땀으로 이루어진다. 에디슨. 옛말에 큰 부자는 하늘이 만들고 작은 부자는 사람이 만든다고 했습니다. 아이의 뇌는 무한한 성취 자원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다만 자원의 보물창고인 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모를 뿐입니다. 우리 아이의 뇌를 긍정의 멘탈 상태로 만들 때만이 하늘이 준 일 퍼센트의 영감을 자신의 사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일 퍼센트의 사명과 분명한 목표가 있을 때 우리 아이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의 성공과 행복을 만들어주는 것은 하늘이 아니라 부모님의 긍정 코칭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의 행동을 만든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당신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헨리 포드.
모든 것이 마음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뜻. 모든 것이 마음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뜻의 일체유심조를 아십니까? 바로 이 마음을 만드는 것이 생각입니다. 우리 마음을 만드는 이 생각은 어떻게 일어날까요? 바로 우리 뇌세포에 입력되어 있는 다양한 기억들입니다. 이 기억들이 다양한 전기적 신호를 주고받으며 회로를 만들어 생각을 일으킵니다. 우리 아이의 뇌세포가 긍정적 기억들을 많이 가지게 되면 긍정적 생각이 긍정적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아이에게 긍정의 말을 많이 들려주세요. 긍정의 말과 생각이 우리 아이의 삶을 만듭니다. 꿈의 크기만큼 성취가 이루어진다. 큰 꿈을 가져라. 너의 행동을 낮게 하고 너의 희망을 높게 하라. 조지 허버트. 우리 아이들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그 꿈을 언제 갖는가에 따라 아이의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꿈의 크기가 얼마나 큰가에 따라 성취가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꿈의 소중함을 알고 그 꿈을 키우는 준비를 어릴 때부터 시작합니다. 어릴수록 꿈의 한계가 적어 어떤 꿈이든지 가질 수 있으며 꿈의 크기도 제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를 변화시킨다. 너 자신을 다스려라. 그러면 너는 세계를 다스릴 것이다. 중국 속담. 어리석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더 어리석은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변화시킬 줄 압니다. 쇠붙이가 자성을 가지면 자기 무게의 열두 배를 들어올리지만 자성을 잃게 되면 작은 깃털도 들어올릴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의 멘탈을 더 가치 있게 업그레이드했을 때 내가 가진 자성이 더 강해집니다. 강한 자성을 가진 사람만이 다른 사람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우리 아이의 멘탈을 강화시켜 다른 사람과 세상을 이끄는 지혜를 갖게 해주세요. 좋은 결과를 원하면 좋은 입력을 하라. 먼저 어떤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라. 그 다음에 해야 할 바를 실천하라. 에픽테토스. 사람의 뇌와 컴퓨터의 유사점이 무엇일까요? 첫째, 입력입니다. 무엇이든 그대로 받아들이는 기능입니다. 둘째, 저장입니다. 입력된 정보는 그대로 저장됩니다. 셋째, 출력입니다. 저장된 정보는 외부로 출력되거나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 세 가지 뇌의 기능을 잘 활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겠다고 어릴 때부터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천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의 뇌에 어떤 입력을 하고 계신가요? 좋은 결과를 원한다면 좋은 입력을 하여야 합니다. 성공은 선택한 전략의 결과물일 뿐이다. 자기 신뢰가 성공의 첫 번째 비결이다. 에머슨. 성공한 사람은 성공 전략을 사용하여 성공합니다. 실패한 사람은 실패 전략을 사용하여 실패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략의 차이에 의한 다른 결과일 뿐입니다. 두 가지 다 자신이 사용한 전략의 성공한 결과물일 뿐입니다. 성공 전략을 사용하는 사람의 특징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다고 믿게 되면 열정과 노력이 생겨 성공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긍정의 생각을 심어주라. 할 수 있다, 잘된 것이다 라고 결심하라. 그러고 나서 방법을 찾아라. 링컨.
된다 된다고 하니까 정말로 되더라. 어느 골프 선수가 대회 입상 후 밝힌 소감입니다. 반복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아이의 잠재의식은 그것이 무엇이든 반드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의식은 깨어있을 때만 활동하지만 잠재의식은 스물네 시간 활동하며 의식에서 내린 명령을 그대로 실행합니다. 아이에게 긍정의 생각과 말을 많이 들려주세요. 긍정의 암시를 반복하면 아이의 잠재의식이 구체적 방법을 찾아 성취를 이룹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대한민국 멘탈 혁신을 위한 부모 필독서, 박영곤 저자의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살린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